핑크옷장의 써니언니예요. 제가 올렸던 예쁜 집 중에 하나 린넨 집인데요. 굉장히 인기가 핫해서 제가 지금 이 린넨 제품 소개해 드리려고 하거든요. 주문도 굉장히 많이 했고요. 또 문의도 굉장히 많았던 집의 옷인데요. 이렇게 색감도 굉장히 쨍하고 예쁘고요. 무엇보다도 너무너무 시원할 것 같아요. 올여름에 시원하게 날 수 있는 제품이 이 제품이 아닐까 싶어서 제가 동영상 올리는데요. 아, 요렇게 요 원피스도 끈다리 원피스 독특하고 굉장히 예쁘네요. 예, 그리고 뒤에 요 하늘색 원피스도 좀 특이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고방 체크 얘는 좀 데려갈까 봐요. 얘는 무늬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언니 요거 잠깐만 이렇게 좀 보여주실래요? 이 고방 체크 요게 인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요게. 예, 저게 인기가 굉장히 많아서 언니는 안 나가게 할게요. 아, 한번 데려갈까 해요. 얘를, 이 아이를. 그거는 체크가 뭐뭐 나오나요? 아, 저렇게. 아, 파랑. 아우, 파랑도 시원해 보인다. 그 스트라이프 바지도 예쁘고요. 요렇게 색깔이, 아우, 그 뭐랄까, 형광 색깔 요게 굉장히 예쁘네요. 그리고 와, 원피스며 블라우스며 아, 어느 것 하나 이쁘지 않은 게 없네요. 이 끈다리 원피스도 엄청 시원할 것 같고요. 아, 올여름 이제 굉장히 덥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아, 요 제품도 굉장히 예쁘고요. 그리고 스커트도 아주 시원할 것 같고요. 아, 저 스트라이프 팬츠 그리고 티도 너무 귀엽네요. 스트라이프 셔츠. 예. 그리고 넥선이 스퀘어 넥으로 된 저 원피스도 예쁘게 입으실 것 같고요. 자, 꽃 팬츠는 또 필템이죠. 저 꽃 팬츠는 꼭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핑크 배기 팬츠도 이게 무늬가 굉장히 많았습니다. 이 핑크 배기 팬츠도 좀 오늘 이 아이를 데려갈까 봐요. 굉장히 예쁜 아이고요. 그리고 핑크 그리고 요 아이들도 굉장히 예쁘네요. 요 아이들은 굉장히 시원해 보이네요. 그래서 요 아이도 꼭 필템으로 챙겨가야 될 것 같은 그런 아이인데요. 예. 언니 저거 좀 보여줄래요, 큰언니? 저거 아니요, 그건 아까 찍었어요. 그 뒤에 거. 아, 그거 보여주세요. 그거 앞에만 이렇게 살짝 돌려주세요. 아유, 원피스 예쁘네요. 이것도 엄청 시원할 것 같아요. 예, 시원해 보이죠. 이것도 굉장히 시원해 보여서 올여름에 진짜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. 아, 초록색 그것 좀 언니 보여주실래요? 블라우스 좀 이렇게 돌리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요거 이렇게 돌려주세요, 언니. 초록색 얘도 시원할 것 같으네, 린네. 예, 얘도 시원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청 언니 요거 좀 돌려주세요. 아이고 귀여워라.
이 집 옷 이쁘네 다.
다 이쁘네요. 뭐 어느 것 하나 안 이쁜 게 없이 청 멜빵 스커트도 예쁘고요. 아이고 다 이쁘네요. 요거 청 스커트.
안 걸리네.
안 걸려? 그 다음에 요거. 아이고 얘 청 좀 보여주실래요, 언니? 요 청이 굉장히 예쁘네요.
아, 요것도 넥선이 이쁘다, 얘는. 넥선이 V넥이라. 아, 이거 이쁘다, 이거. 해지청. 아, 얘도 시원할 것 같아, 해지청. 예, 얘도 굉장히 예쁘고요. 그 다음에, 아, 걔도 좀 보여주세요. 걔 원피스도, 아이고, 예쁘네요. 요 아이도 베이지 아주 예쁜 원피스네요. 그리고 언니 요것도 한번 보여주실래요? 요거 맨 마지막에 스트라이프에 입혀놓은 거. 예, 걔도, 아우, 바지가 점프슈트구나. 점프슈트. 아우, 예쁘네요. 그래서 여러분, 이렇게 오늘은 여름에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 드렸는데요. 잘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